덥고 습한 계절 칠월의 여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만큼은 하나님의 사랑과 청년가족들의 사랑으로 따뜻한 봄이기를 소망합니다. 주일 저녁 마무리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은 아가서 이 장 팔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면 봄이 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었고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 나를 먼저 돌아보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었습니다. 함께 받은 은혜 나누는 시간 갖겠습니다.
사랑하면 장애물을 뛰어넘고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의 존재만으로도 우리는 봄을 경험합니다. 한 주도 우리가 받은 사랑 가지고 힘차게 살아가시는 청년 가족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오 주간의 새가족 교육을 마친 두 분 성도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함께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민병일입니다. 청연교회에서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목사님 목회 철학과 또 방향에 맞춰서 저희도 같이 신앙생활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즐겁고 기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황은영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부부지간이고요. <laughs> 저희 자녀 셋과 함께 청연교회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고 어, 우리 남편이 말, 말씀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교제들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병일, 황은영 성도님이십니다. 슬하에는 세 분의 자녀들이 있는데요. 자녀분들은 다음 주에 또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반가운 인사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새롭게 준비한 순서인데요. 청년을 연결하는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교회를 섬기는 사역팀들을 매달 한 팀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소개할 첫 번째 사역팀은 바로 찬양팀입니다. 함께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다 찍혔어 지금.
저희 지금 계속 찍고 있는 거예요? 얘들아 화이팅!
형제자매를 막 미워하고 시기하는 모습 다 나오고.
얘들아 화이팅! 우리 너무 좋다. 하하하.
안녕하세요. 찬양팀장 윤지원입니다. 저희 찬양팀은 현재 저 포함해서 싱어 다섯 명과 어, 그리고 세션을 맡은 분들 네 분, 이렇게 함께, 아홉 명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 세션은 지금 건반, 그리고 베이스, 어쿠스틱 기타, 그리고 드럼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습 시간은 토요일 여섯 시와 주일 오전 열 시에 예배 전에 그렇게 연습을 진행하고 있어요. 어, 저희 싱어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쉬면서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세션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인원이 충분치 않아서, 어, 쉼 없이 매주 열심히 섬겨주고 계셔서 그 자리를, 어, 채워주실 분이 있다면, 어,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현재 지금 저희 찬양팀에서, 어, 여자 싱어와 그리고 베이스 기타나 일렉트릭 <laughs> 기타를, 어, 하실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어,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 요건은 새가족 등록 후 육 개월인 거 모두 아시죠? 그래서 그렇게 지나신 분들 중에서, 어, 악기를 조금 다룰 줄 아신다, 어, 악보를 볼 수 있다 하시는 분은 함께 들어오셔서, 어, 함께 찬양하면서 기쁜 시간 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한 조건은 없지만 그래도 저희 연습 시간이 토요일 여섯 시와 주일 열, 열 시가 있어서, 어, 그 시간을 좀 우선적으로 생각해 주실 수 있는 분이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저는, 어, 청연교회에 와서 함께 찬송가도 부르고 씨씨엠도 함께 부르게 돼서 너무 좋은데요. 어, 찬송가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찬송가를 좀 더 배워, 배워나가고, 씨씨엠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씨씨엠을 알아가면서 찬양을 통해 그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늘 성실하게, 어, 함께 해주는 우리 찬양팀원들과, 어, 함께하는 그 시간들이 제게 큰 힘이 되고 너무 행복하고 기쁜 시간임을 고백합니다. 어, 찬양하는 행복한 시간을 청연교회 모든 분들과 함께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신앙을 잘 어, 유지하게끔 도와주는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끝!
어, 성경교육은 향이 참 좋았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회중 소리가 잘 들려서 또 더 좋은 것도 있고 그런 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뭘 가장 잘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찬양하는 것이 제일 잘할 수 있겠다 생각해서 찬양팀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에게 찬양팀이란 예배와 성도와 하나님을 연결해주는 끈입니다.
저에게 찬양팀이란 연결입니다. 교회와 연결, 어, 모든 게 다 연결되는 연결입니다.
아, 우리 찬양팀을 보게 되면은 찬양을 한번 찬양을 준비하면서 은혜를 많이 받게 되었고요. 또 새로운 찬양곡에 대한 배움도 참 많았던 것 같고, 특별히 우리 찬양팀 전원에게 모두에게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우리 또 토요일이나 주일 일찍 와가지고 또 성심성의껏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을 준비하는 모습들을 볼 때 제가 개인적으로도 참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또 찬양 콘티를 들으면서 주중에 많이 말씀을 읽고 그러지 못하는 가운데에서도 찬양을 들으면서 이렇게 주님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팀입니다.
찬양팀을 지원한 동기는요. 어, 일단은 제가 저를 봤을 때 찬양을 할 때 그 뭔가 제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을 경험을 하기도 했고, 음, 되게 감사하게 찬양팀에 그냥 지원을 뭔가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하게 된 것 네, 같아요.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우리 찬양팀 식구들 얼굴 한 분 한 분 보여드렸는데요. 찬양팀을 섬기면서 드는 여러가지 생각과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지금 악기 연주자와 여성 싱어 수시로 모집하고 있다고 하니 섬기고 싶으신 분들 윤지연 집사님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난주 교회에서 있었던 여름성경학교 모습 함께 보고 오시겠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는 비교하지 않아요였습니다. 여러 가지 활동과 더불어서 말씀을 통해 자신의 은사를 발견하고 서로를 세워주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텐트를 치고 함께 캠핑을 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캠핑의 낭만을 실컷 누렸다고 합니다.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 항상 기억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칠월 암송구절 함께 살펴볼 텐데요. 먼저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네, 함께 암송해 보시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네, 이번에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 암송을 도와줄 친구 한 분을 모셨습니다. 김미카엘 학생 소개해드립니다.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니라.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이었습니다. 끝으로 몇 가지 소식 전해드립니다. 다음 주 주일 오후에는 하남시 가족센터장으로 섬기시는 문병용 목사님 모시고 오후 강좌로 모입니다. 하나님의 노선 섬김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그리고 벌써 칠월의 끝자락입니다. 휴가철을 맞아 가족들과 함께 휴식 많이 보내고 계실 텐데요. 이번 기회에 제삼 차 영성수련회에 한번 참석해 보시길 권면드립니다. 침묵 속 다양한 예식을 통해서 우리의 삶과 신앙을 새롭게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와 목사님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일 마무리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한 주도 승리하시기를 바라며 평안한 밤 보내세요.